오늘은 공강이고요. 예, 예, 열한 시에 일어났습니다. 뭐, 눈 뜨는 순간부터 하루 시작이니까요. 알차게 하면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쪼꼬! 여기 봐봐, 누나 봐봐. 누나 보세요. 이 행동은 왜 그런지 아시는 분 있으면 설명 좀 부탁드려요. 맨날 기지개 펴. 안녕하세요. 인사했지? 여기 와, 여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간장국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아, 어디가? 같이 설명하기로 했잖아. 고마워. 간장국수를 만들어 먹을 건데 지금 물을 끓이고 있고요. 완벽.
에바임, 이거 어떡해. 아니, 물 뺀다고 뺐는데 어, 자꾸 거품이 막 차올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냄비가 너무 작았나?
짜잔. 좀 간장이 많이 들어간 것 같긴 한데 맛있, 맛있긴 해요. 여기에 노른자를 넣어가지고 흰자만 <laughs> 따로 해서 어, 프라이를 했습니다. 안녕. <laughs> 귀여워. 세상 사람들, 우리 쪼꼬 좀 보세요. 저 좀 보세요.
미미미미미.
너 입냄새가 너무 심해. 쪼꼬 입냄새가 너무 심해. 으! 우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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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다 먹었고 과제를 할 건데 그 책 그런 독후감을 적어가야 되거든요. 저는 그래서 구의 증명을 선택했습니다. 약간 고... 어쨌든 한 시간 컷으로 빨리 끝내고 오겠습니다. Let's go! 한 시간 반 동안 끝냈고요. 프린트만 하면 끝납니다. 뭐 할까요? 진짜 할 거 없는데. 사실 할 건 많아요. 할 거 많은데 약간 할 게 없었으면 좋겠는? 진짜 아무것도 하기가 싫네요. 아무것도 하진 않았지만 빨리 뽑아볼게요.
가. 어떻게 가? 고맙다, 쪼꼬야. 이거 어떻게 해, 너. 미치겠다, 미치겠다. 봐봐. 가만! 너 이거 머리, 이거 머리 다 젖어서 어떡할 거야? 미치겠다. 이 발은 또 어떡해. 너 이거 발 다 젖어서 어떡해. 이야, 미치겠다, 너. 응, 미안. 어떡해요, 이거? 다 어떻게 닦아요? 너 꼬리 봐봐. 꼬리는 그나마 괜찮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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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이게 뭐야, 너. 다리, 허벅지, 뱃살. 어머나, 내가 미치겠어. 내가 그러지 말라고 옷을 입혔는데. 꼰주름도 뭐야. 똥꼬에도 똥이 있어. 안 되겠다, 너. 너 털 거지? 이거 빼주면. 역시. 어우, 쪼꼬야, 누나 방에 물을 엄청 뿌려놨네? 어떡해. 하나, 둘, 셋! 빨리 와! 아휴. 가만히 있어. 앉아. 기다려. 저 아이를 보십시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너무 잘 논다. 어? 야! 어, 깜짝아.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어, 그래. 너 얌얌 먹고 싶었다? 끝. 가세요. 잡아가세요. 잡아가세요.
우리 하린이부터 생일 축하. 우리 이준이 한 번 더 부를게요. 생일. 자, 우리 잠깐 기도할 거예요.
아, 아, 풀었어.
근데 이제 막 기능을 안 보잖아.
안녕하세요. 종이접기 클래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아, 이거 뭐예요?
분노. 분노.
내가 내가 색 소리 입혀줄게. 분노해봐. 아, 오징어 튀김 있으면 말을 했었어야지.
씨 팔 센티미터. 어때? 씨 팔 센티미터.
아, 억양 부탁드려. 어, 씨 팔 센티미터.
지금 기분?
어, 인정.
마력 경매.
공상.
그때 네, 그때 두 분은 여기 앞으로 나오시고 두 분이
어때? 나 이거 보내. 맹세합니다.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며 인간의 존엄성을 존중.
이어서
오월 이십팔 일.
이십팔 일? 응.
단복 오면 바로 알려주시면 바로 소개 영상 찍을 겁니다.
네.
카드 뉴스가 올라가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피곤하다. 월요일부터. 하지만 잘 살아봐야지. 열심히 살아봐야죠. 내가 선택한 일 열심히 살아봐야지. 드디어 월요일이 끝났어요. 진짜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또 화요일을 위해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샤르피트.
커피 흘림이시.
<laughs> 아.
알려주셨으면 그때 만점자를 말하지 않았을까? 만점자 말 안 해주셨.
영화 아까 영화 아니었어?
응.
내가 만드는 게 빠르겠다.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어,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없다. 아, 월화수가 지금 너무 레전드로 힘들었어서 이게 뭐 어떻게 지나간 건지도 모르겠어요. 진짜 열두 시 전에 자는 거 진짜 이례적인데 완전 그냥 완전 밤, 밤에 특화된 사람이라 진짜 늦게 자도 별 타격이 없는데 지금 빨리 자야 돼요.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 꼬야 우리 가자. 쪼꼬야 가자. 응.
너도 유튜브 남기니?
응.
내 얼굴 철저히 가려라.
응. 몸만 나올게. <laughs> 여친룩을 입었어.
맞아요.
이거 희진이가 사준 거예요, 여러분. 짜잔. <laughs> 아, 몰라. 그래가지고 막 저런 옷 사고 싶었어. 약간 뭐라 그러지, 저 옷을? 음.
슬리브?
아니야. 저거 아예 룩 이름이 있어, 따로.
슬리브인데?
진짜 통그로 좀 봐. 봐봐. <laughs> 응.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체리 먹기 싫어. 응, 이거다. 어디 가고 싶은데? 가보자. 너 어디 가고 싶은가 한번 가보자. 아, 여기가 아니야? 응? 아가 어디 가고 싶어? 아, 절로? 가자, 가보자. 어, 그래. 에헤이, 에헤이. 일로 와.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우리 애기 여기 보세요. <laughs> 우리 이제 산책 갈까? 초코 이제 들어가자, 집에.
맞아, 아니었어. 에스더는 유다 나라의
여기 거의 지워지려고 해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렇게 한 거야.
사람이었어. 그래서 모르드개는 에스더한테 이렇게 말했어.
원래 이렇게 한 거야. 안 지워지네.
에스더.